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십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사 콤마 삼을 지나고 꼭지점의 좌표가 이 콤마 일일 때 에이비씨의 곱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. 자, 꼭지점의 좌표가요 이 콤마 일입니다. 꼭지점의 좌표가 이 콤마 일이면 이차함수식이 어떻게 되어 있어야 돼요? 꼭지점 좌표가 이 콤마 일이 나오려면 y는 이차항의 계수는 몰라요. 이차항 계수 모르니까 a라고 놓으면 되고, 어떻게 되어야 돼요? 꼭지점 x좌표가 이가 나오려면 x, 그렇죠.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. 이렇게 되어 있어야 꼭지점의 좌표가 이 콤마 일이 나옵니다. 자, 이제 a 값만 구하면 되는데요. 이 이차 함수가 사 콤마 삼을 지난다고 되어 있네요. 대입해보면 y가 삼, x가 사니까요. 사에서 이를 빼면 이잖아요. 이의 제곱은 사니까 사 에이 플러스 일이 되고 사 에이는 이가 되어서 a 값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. 이 a 값을 여기다가 대입해서 이제 정리만 하면 되는데요. y는 이분의 일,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인데요. 자, 이분의 일, 이거 전개하면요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 되어서 y는 이제 전개하면 되죠. 이분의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그리고 플러스 일이니까 삼 이렇게 되겠죠. a는 아까 이분의 일이었고 비교해보세요. b는 마이너스 이, c는 삼이 되겠죠. 이렇게 a, b, c 값이 구해지는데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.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하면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